많은 분들이 이제 top boarding, 뭐 초우트 같은 학교들을 사실은 많이 선호들 하시고 또 진학을 원하시는데, 과연 admission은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까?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에 관련돼서 제가 콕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hoate Rosemary School은요, 데드라인이 1월 15일입니다. 그리고 결과는 3월 10경에 나고요. 게이트웨이라는 admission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지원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뭐 많은 top boarding school들이 게이트웨이를 사용합니다. Admission을 준비하면서 이제 게이트웨이 안에는 이제 뭐 성적표를 발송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 에세이를 써야 되는 부분들, 그리고 parents essay 쓰는 부분들이 있고, 또 이제 추천서에 관련된 정보를 기입해서 추천서를 제출을 해야 합니다.
미국 보딩 스쿨을 이제 지원을 할 때 순서가 있어요. 인터뷰를 예약하는 부분이 이제 제일 중요합니다. 인터뷰를 이제 예약을 하기 위해서 각 학교들마다 사전적인 정보를 이제 달라라고 하는 학교들도 있고, 또는 SSAT 스코어, 그러니까 미국 사립학교 입학 시험이거든요. SSAT 스코어를 요구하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인터뷰하는 내용이 있고, 그리고 이제 테스트 스코어를 이제 내야 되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 자료, 성적표죠. 학교 내신 자료를 이제 내야 되는 경우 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추천서를 내야 되는 경우 있습니다. 물론 이제 학생이 쓰는 이제 에세이도 이제 중요한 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8월 중순 이후에 이제 인터뷰가 어레인지가 이제 오픈이 돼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뭐 그 시기에 좀 맞춰 가지고 움직인다 그러면은, 물론 인터뷰를 뭐 가을에 예약을 하더라도 이제 그때 접수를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Admission 관련돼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 바로 에세이입니다. 초우트 같은 경우는 이제 student essay와 그리고 이제 parents essay 이제 두 가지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차트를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생 에세이입니다. 학생 에세이는요, short answer 부분이 이제 4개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long essay 부분이 이제 하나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short essay는 보통 4문장에서 5문장 정도의 길이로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올해 토픽은 이렇게 나와 있는 바로 이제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네 가지의 이제 short question에 대한 answer를 4개에서 5개 문장으로 작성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에세이가 long essay라고 표현을 하는데, 두 가지 주제 중에 이제 하나를 선택해서 쓰면 되고요. 길이는 이제 few paragraph 정도라고 나와 있는데 한 400에서 450, 500자 안짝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개의 토픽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 골라서 선택해서 에세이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에세이가 이제 사실은 굉장히 큰 부분이고요. 특히 이제 지난해하고 이제 올해 SSAT 시험이 이제 optional로 이제 뭐 내도 되고 또 내지 않아도 되는 그런 해가 이제 됐는데요. 사실 학교에서는 에세이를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학생이 이제 writing 수준을 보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 학교를 지원을 할 때 학생이 쓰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대작, 이건 정말 안 됩니다. 왜냐면은 네, 에세이를 검증하는 학교의 방법이 다양합니다. SSAT 시험에 처음 부분 30분 동안 에세이를 쓰게 됩니다. 그 에세이와 또 어플리케이션 에세이, 그리고 이제 학생이 평상시에 학교 숙제라던가 그때 냈던 이제 grade 에세이, 이런 내용을 토대로 입학 담당자 같이 보는 거예요. 같이 봐서 이게 느낌이 같은 톤이 아니다 라고 누가 어플리케이션 에세이를 써준 것 같다 라고 느끼는 순간 그 학생은 아웃. 때문에 학생이 직접 써야 되고요. 또 톤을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은 학생이 에세이를 계속 꾸준히 훈련받는 게 정답입니다. 에세이를 뭐 갑작스럽게 이렇게 잘 쓸 수는 없고요. 꾸준히 학생이 어렸을 때부터 이제 꾸준히 지도를 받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자, <clears throat> 다음으로는 이제 parents essay 부분입니다. 그래서 parents essay도 사실은 이제 글자 수가 정해져 있지 않은데 이제 적정선으로 이제 글자를 맞춰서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토픽은 이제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사실 parents 에세이는 좀 함정이 있어요. 보딩 스쿨에서 봤을 때, 아, 이런 가정은 좀 안 되겠다. 또는 우리가 충분히 케어할 수 있는 가정이다. 이렇게 이제 느끼는 건데, 학생이 쓰는 에세이는 이제 학생이 사고방식이라던가 또는 이제 학생의 글 쓰는 수준, 이런 부분을 이제 보고자 한다라 했다라면은, parents 에세이는 가정 분위기 또는 이 가정, 이 패밀리의 어떤 사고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좀 함정이 있는 질문들은 잘 피하지 않습니까? 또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저희가 이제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와 코치를 이제 맡기신다 그러면은 저희가 충분히 잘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parents statement, parents essay에도 이제 말씀하셨듯이 이제 잘 보여줘야 될 부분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요, reference letter 또는 recommendation letter, 바로 추천서입니다. 초트에서 요구하는 recommendation letter, 추천서는 이제 총 5가지인데 5개 중에 이제 3개는 필수고 2가지는 이제 옵션입니다. 그래서 3개 필수는 이제 English 선생님, 영어 선생님, 그리고 Math 수학 선생님, 그리고 교장 선생님이나 아니면 이제 카운슬러 선생님, 요 세 가지 세 명에서 주시는 추천서는 반드시 필수고요. 그 외적으로 이제 personal 라든가 아니면은 뭐 third teacher, 이제 제 3의 선생님 optional, 이렇게 추천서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추천서는 이제 학생이 재학 중인 학교의 선생님들로부터 이제 받아야 되는 거고요. 이 학생이 8학년이다. 그러면은 이제 8학년 선생님한테 받아야 되는 겁니다. 뭐 7학년 선생님이랑 뭐 더 좋았다, 뭐 이렇다고 해서 뭐 7학년 선생님한테 받으면 안 되는 거고요. 8학년 재학 중이다 그러면은 지금 재학 중인 선생님한테 이제 받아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추천서를 이제 좀 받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다라고 할 경우에는 저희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안내드리도록 할게요. 초트는 사실 기업 자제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학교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관계를 맺고자 보딩스쿨 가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기업 자제들이 좀 많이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국 학생들이 생각보다는 이제 적었습니다. 굉장히 적은 게 저희가 이제 또 꼼꼼히 세봤거든요. 세봤는데 작년, 그러니까 2021년도에 이제 졸업한 학생들을 보니 총 4명의 한국인 학생들이 있었어요. 예, 굉장히 수치상으로서는 굉장히 적었어요. 왜냐면은 한 해 졸업한 학생들이 한 240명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 중에 4명이 사우스 코리아라고 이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4명이 한국에서 온 학생들이고, SSAT는 이 학교를 입학을 할 때 스코어가 좀 높아야 돼요. 한 84%가 이제 평균치인데 그보다는 이제 좀 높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저희가 역대적으로 이제 보낸 학생들 보면은 한 95%를 상회한 학생들이 이제 대부분이었다라고 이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학생이 만약에 extracurricular, 이제 학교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유튜브를 많이 촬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이제 보여줄 수 있는 어떤 스포츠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자기가 자신 있는 어떤 한 내용이 있다 그러면은 그걸 좀 잘 포장을 해서 유튜브로 올리고, 유튜브 링크를 이제 게이트웨이, 아까 이제 말씀하셨던 이제 뭐 지원 폼입니다. 거기에 이제 올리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뭐 다른 내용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학생에 개별적으로 맞춰가지고 좀 전략을 잘 짜주는데, 그 전략에 맞춰가지고 하는 학생들이 좋은 성과를 거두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이제 COVID-19이라는 코로나라는 변수도 있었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사실 얼마나 잘 대처하느냐가 사실은 좋은 결과를 이끌 수 있는 그런 키가 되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